성도님들 옆에 계신 분들 바라보면서 같이 인사해 볼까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라고 한번 인사해 볼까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은 설교를 시작하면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옛적 일을 하나 좀 떠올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옛적의 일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에게는 먼 옛날 이야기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떤 분에게는 몇 년 전, 아니면 몇 달 전일 수도 있을 겁니다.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런 믿음을 갖게 된 것이요, 누가 여러분들을 전도했기 때문입니까? 누군가가 전도해 주셨을 거예요. 그렇죠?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누가 여러분들을 전도했었나요? 친구분이었나요? 아니면 가족분이었나요? 아니면 직장 동료분이었나요? 아니면 저희 교회에 다니시던 분이셨나요? 분명한 것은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전도했기 때문에, 아니면 여러분들에게 그 복음을 알려줬기 때문에 이 시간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을 갖고 예배하는 여러분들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이 앞에 있는 저도요, 사실 모태신앙이 아닙니다. 제가 중학교 3학년 때 제 친구를 통해서 전도되어서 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 전에 저의 모습이 어땠을까요? 지금처럼 똑같을까요? <laughs> 네, 막 전도하는 친구에게요, 저 철성아 우리 교회 가자 뭐 이러면서 얘기하면요, 야, 하나님 있으면 내게 보여줘봐, 보여주면 내가 갈게. 아, 진짜 그거 못하지? 너 보여줄 수 없지? 그러니까 내가 안 가는 거야 뭐 이러면서 굉장히 교만 떨었던 그런 인간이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교만 떨던 제가 어떤 거에 무너졌는지 아세요? 뭐에 무너졌을까요? 대단한 것 때문에 무너진 게 아니었습니다. 좀 우습긴 하고 좀 부끄럽긴 한 얘기지만 그 전도하던 친구가 방법을 바꾼 겁니다. 어떻게 바꿨냐면, 야, 너 교회 같이 가면 내가 여자친구 소개시켜줄게. 이 한마디에 무너졌다니까요. <laughs> 네, 이 한마디에 무너졌어요. 와, 그렇게 교만 떨던 인간이 이 청소년 때의 최대 약점, 이성 친구 소개시켜준다는 그 말에 넘어가 버린 겁니다. 그날 저녁서부터 집에서도 계속 떠오르는 거예요. 여자친구 진짜 사귈 수 있을까? 진짜 교회 가면 될까? 뭐 이런 생각들이요. 그래서 교회 나가기로 약속한 날에 처음으로 교회를 갔죠. 근데 교회에 들어서는 순간, 야, 이거 내가 낚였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고요? 아니, 여자친구를 소개시켜줄 정도면 교회도 어느 정도 사이즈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좀 애들도 학생들도 많아야 그래도 그 중에서 좀 고를 수 있는 기회라도 되죠. 그런데 교회가 지하에 있는 겁니다.
그 정도로 작은 교회였을 뿐만 아니라 침침한 지하로 내려가니까 앞이 안 보여요. 자려 어둠침침한데 애들 몇 명이 모여있는 겁니다. 고작 학생들도 10명도 채 안 되는 그 애들이 모여서 예배하고 있더라고요. 아니 무슨 10명도 안 되는 애들 중에서 무슨 여친 될 만한 애를 고르겠습니까? 예, 그걸 보고 아차, 속았다. <laughs> 후회했지만 때는 이미 늦어버린 것입니다. 근데 저는 여자친구 소개시켜준다는 말에 넘어가서 교회에 처음 발걸음을 했지만요, 놀라운 건요, 하나님은 그것을 통하여서도 놀라운 기회로 이용하시더라고요. 제가 교회에 그렇게 순수하지 않은 목적으로 갔지만요, 전 교회에서 제 영원한 친구를 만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요? 예수님이요. 지금도 저는 그분과 친구처럼 동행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네, 지금 생각해도 처음부터 복음 전하지 못하고 여자친구 사귈 수 있게 해주겠다고 꼬셔낸 그 친구가 그래도 그렇게 믿지는 않더라고요. 전 정말 지금의 제가 있게 된 것이 바로 그 친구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교만 떠는 놈이라고, 야, 쟤는 안 될 놈이야, 쟤는 전도해도 진짜 안 될 애니까 그냥 포기해버리자, 이렇게 하지 않고요. 그래도 친구라고, 그래도 친한 친구라고, 꼭 예수님 필요하다고, 예수님 꼭 믿게 하겠다고 저를 그렇게라도 끌어준 친구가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이 감정이 사실 저뿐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에서 예배하시는 성도님들도 다들 그러시지 않으시겠어요? 여러분들을 누가 전도했습니까? 그 전도해준, 그 복음을 깨닫게 해준, 지금 이 자리에 있게 해준 바로 그분이 정말 고맙기는 저랑 매 한 가지이지 않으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저랑 저를 전도해줬던 그 친구랑 같은 사이가 등장합니다. 여러분들이랑 여러분들을 전도했던 바로 그분과 같은 사이가 오늘 말씀에 등장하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누구와 누구입니까? 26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26절 말씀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이때 이 주의 사자의 지시를 받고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광야길까지 가게 된 이 빌립이라는 사람과요. 빌립이라는 사람과 27절 말씀도 한번 보여주십시오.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때 딱 때마침 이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왔다가 이제 자기 고국으로, 어디요? 에티오피아, 거기로 돌아가는 이 에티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았던 관리인이었던 이 내시가 바로 그 둘의 사이입니다.
한 사람은 전하는 사람이었고요. 다른 한 사람은 그 전하는 복음을 통해서 예수를 믿게 되고 세례를 통해 변화되는 사람이었습니다. 한 사람은 받은 사람이었고 한 사람은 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모두는요, 예전에 이 에티오피아 내시처럼요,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받은 은혜가 있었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에티오피아 내시는요, 어떤 은혜를 받게 되던가요? 그런 처음에는요, 27절 말씀처럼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 에티오피아에서 이 팔레스타인 지방의 예루살렘까지 예배하러 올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대단한 열정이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님들도 이만한 열정으로 오늘 예배하러 오셨습니까? 정말 우리 교회에서 예배하고 싶어갖고 저 부산에서 주일 예배하기 위해서 이 대전까지 매주마다 올라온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런 성도님이 계시면 얼마나 칭찬하고 싶고 얼마나 대단한 열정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의 맥락으로 보면요, 우리 주님은 이 내시에게 빌립 집사를 급하게 보내시게 됩니다. 왜인 줄 아십니까? 먼 거리까지 와갖고 예배하는 열정만으로는 그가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그에겐 열정은 있었지 몰라도 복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내시는 지금 열정을 가지고 예배는 하러 왔지만 복음이 없이 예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내시가 바로 그 상태로 돌아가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사마리아에서 복음의 많은 결실을 맺었던 이 빌립 집사를 급히 빼내시잖아요. 그리고 빌립에게 명령해서 광야로 가게 하신 후 이 내시를 때마침 만나게 하신 것입니다. 왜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복음 전하게 하시려고요. 복음을 받는 은혜를 그 내시에게 주시려고 말입니다. 내시가요, 복음을 받게 되는 과정을 보면 이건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아니, 어떻게 빌립이 그 내시가 타고 가던 마차에 다가섰을 때, 아니 어떻게 마침 그 순간에 이사야서 53장 7절 말씀 이하를 읽게 되었냐고요. 그 말씀이 무엇이에요? 공정한 재판을 받지 못한 채 불의한 재판을 받게 되는 예수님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거든요. 이 말씀을 읽는 내시가요, 그냥 읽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빌립이 이 내시에게 물어봅니다. 30절 말씀입니다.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우리 30절 말씀을 같이 한번 한 목소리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빌립이 시작.
있는 것을 깨닫느냐? 야, 기가 막힌 본문인 거예요. 빌립은 이미 그 내시가 소리를 내어서 읽고 있던 그 이사야서 말씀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거 알겠냐는 거예요. 그랬더니 또 이 내시의 대답도 가관입니다. 31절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31절 대답하되 시작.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이 말씀에 대해서 알고 싶은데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궁금하다는 것이죠. 그래, 이 내시가 뭐가 궁금했을까요? 이사야서 말씀에 34절에 이 말하고 있는 게 대체 누구를 가리키느냐? 자기 자신을 가리키는 거냐? 이사야 선지자 자신을 가리키는 거냐? 아니면 타인을 가리키느냐? 다른 사람을 가리키는 거냐? 이 불의한 재판을 받으면서 고난당하고 있는 사람이 이사야 선지자인 것인지 아니면 다른 사람을 말하고 있는 것인지 궁금해했던 것입니다. 이미 벌써 마음의 문이 활짝 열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은 이 이사야서 말씀에서부터 시작해서 누구를 가르쳐요? 예수님을 가르치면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내시가 이렇게 해서 복음을 받게 된 거예요. 이 받은 은혜가 얼마나 컸을까요? 얼마나 감사했을까요? 성령님이 작정을 하고 이 빌립 집사를 그에게 보내셨고 만나게 하셨고 복음 전하게 하셨는데 얼마나 받은 은혜가 컸겠습니까? 먼저는요, 물을 발견해요. 그래서 그 물을 발견하고 거기서 세례를 받게 됩니다. 이 말이 뭔지 아세요? 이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롭게 시작하겠다는 거예요. 즉 예수님의 제자로 살겠다는 것입니다. 결단이, 변화가 이 내시에게 일어난 것입니다. 그냥 무의미한 예배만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복음 있는 예배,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된 그 삶을 살겠다는 결단을 이 내시가 하게 된 것입니다. 이 복음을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 은혜로 생각했으면 이런 결단까지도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도 이런 은혜가 넘치고 계시나요? 교회 예배 생활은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정작 복음이 없이 예배 생활하고 계시는 분은 안 계신가요? 우리에게는요, 이 처음 받았던 이 복음의 열정과 은혜가 지금도 넘쳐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감격 시들지 않으셔야 돼요. 그 복음대로라면요, 저와 여러분들 모두는요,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분을 위해 살아가는 그런 삶이어야 합니다. 이게 복음이니까요. 이 받은 은혜가 이 내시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계속해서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이 내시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컸던지요. 39절 말씀을 보시면요, 그의 심정을 표현해주는 말이 등장합니다. 이 말이 어쩌면 이 내시의 영적인 상태일 수도 있어요. 한번 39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네, 앞에 띄워주시겠습니까? 자, 둘이 시작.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내시가 어떻게 갔다고요? 기쁘게 길을 갔다. 왜 기쁘게 되었을까요? 왜 에티오피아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는 그 길이 예전과는 전혀 다르게 기쁘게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길이 되었던 것일까요? 이제 알게 된 거죠. 이제 바뀐 거죠. 이제 새롭게 된 거죠. 복음을 통해 받은 은혜가 그의 삶을, 그의 영혼을 새롭게 만들었으니까요. 저는 이 복음을 통한 이런 기쁨이, 이 내시가 누리게 된 이 기쁨이 우리 교회 안에 성도님들 가운데도 너무나도 활짝 널리게 넘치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그렇고요, 여러분들도 그렇고요, 우린 바로 그 은혜 받은 사람들 아닙니까? 우린 복음을 들은 사람들 아닙니까? 이 내시처럼 누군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이 복음의 은혜, 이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 아닙니까? 저는요, 이 받은 은혜가, 이 복음을 들어 믿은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을 바꾸게 한 줄로 믿습니다. 이 내시도 바뀐 것처럼요, 예배하는 여러분의 인생도 바뀌게 하신 복음의 능력을 믿습니다. 이 내시처럼요, 우리의 인생을 기쁨으로 걸어갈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복음을 통해 구원을 받은 은혜를 알았기 때문에, 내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나와 함께 하시면서 위대하고 놀라운 일을 내 인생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기대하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이 은혜, 이 은혜의 기쁨이 여러분의 삶 속에 넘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이렇게 받은 은혜가 있다는 것에 감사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한 가지 더 우리 성도님들하고 생각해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왜 이 에티오피아 내시였을까요? 왜 그에게 복음을 전해주셨던 것일까요? 그냥 그의 개인적인 구원 때문에 문제일까요? 그의 개인적인 구원의 문제 때문일까요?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비전 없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냥 그저 한 사람만의 구원을 위해서 일하시는 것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에티오피아 내시를 통해 이루실 계획이 있으셨던 것입니다. 그가 고위 관리이다 보니까요, 얼마나 영향이 크겠습니까? 어쩌면 이 내시를 통해서 에티오피아에 일어날 복음의 역사를 기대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단지 아쉬운 건요, 이 내시의 좀 뒤에 행적도 이 사도행전에 또 기록을 해나갔고 얼마나 기가 막히게 에티오피아 내시를 통해 그 나라 그 민족도 변화되었을지, 이것도 좀 적어놨으면 얼마나 기가 막힐까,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요, 그를 통해 하나님은 분명 일하셨을 것입니다. 그에게 복음을 전한 빌립처럼 말이죠. 우리 하나님 그러고도 남으실 분이시잖아요. 그렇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저와 여러분들, 우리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주셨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받은 은혜가 있었으면 전하는 은혜도 경험해 보라는 겁니다. 받은 은혜가 있으면 전하는 은혜도 우리 가운데 넘쳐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전에 사역을 하다가 새가족 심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제가 심방했을 때 한 장면을 지금도 잊지 못합니다. 어느 성도님이 사정이 있으셔서 다른 교회로 가셨다가 거기서 그냥 신앙생활을 아예 쉬시게 되었던 그런 분이 계셨습니다. 그러시다가 한참 후에야 제가 사역하던 그 교회로 다시 나오시게 된 집사님 한 분이 계셔서 심방을 간 일이 있었습니다. 심방하면서 정말 그 집사님 힘드셨던 이야기를 다 들었습니다. 정말 힘드셨을 때가 언제냐면 남편분 소천하시고 그 뒤에 우울증이 찾아오시게 되어서 그때 많이 힘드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교회도 제대로 다닐 수 없는 여건이 되고 마음도 다 사라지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그때 참 감동을 받았던 게 무엇이냐면요, 그 심방할 때 저랑 같이 함께 사역하시는 권사님 한 분이 같이 갔었거든요, 그 심방에. 근데 그 권사님이 바로 그 집사님한테는 각별한 분이셨더라고요. 그렇게 교회에 나오기 싫어하셔서 정말 이리 핑계 저리 핑계 대셨대요. 때로는 이 권사님이요, 이 집사님 일하시는 가게까지 찾아가시면 만나기 싫어서, 정말요, 만나기 싫어서 가게 뒷문으로 몰래 빠져나가고 도망쳐 가셨대요. 정말 그때 이 권사님께서 그 집사님 포기하셨다네요. 계속 피하는 그 집사님 보고, 아유 저렇게 싫어하는데 내가 뭐하러 찾아가, 이제 그만 포기하자, 그렇게 하셨다면 어떻게 되셨을까요? 이 집사님이 그 권사님을 보고 계속 떠올리신 거예요. 이 심방을 받으시면서. 그러더니 그 집사님이 그 권사님 손을 계속 어루만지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제가 그 말씀을 잊을 수가 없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권사님. 그 권사님 아니시면 자신이 지금 이 은혜 받는 자리에 없었을 거라는 거죠. 계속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와서 이 교회차에 타기까지 오는데 그 권사님 손을 꽉 붙잡고는 계속 그러시는 거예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그 집사님이요, 자기를 포기하지 않아준 그 권사님과 우리 하나님께 그 받은 은혜를 아시고 계신 거예요. 근데 그 권사님은요, 왜 그렇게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 집사님 잡아주셨던 것일까요? 그 권사님도요, 받은 은혜에 감사해서 전하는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계셨던 것입니다. 저 집사님에게도 이 복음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전해져야 한다는 이 사실을 아셨기 때문에, 뼈저리게 아셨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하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는 저번 주에 태신자 작정 1차로 하고요, 오늘 태신자 작정을 2차로 하셨습니다. 11월 3일 날에는요, 그렇게 작정한 태신자를 초청하는 날로 갖게 되는데요, 그 기간 동안, 이 전도하는 기간 동안 여러분, 우리가 받은 은혜가 있다면, 정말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면, 이 받은 은혜를 전하는 은혜로 바꾸고 그 은혜 가운데 전하면서 살아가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좀 잠깐 특이하게 제가 좀 영상 하나를 좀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을 잠깐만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그냥 보시는 것보다는 살짝 설명을 듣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태국에서 만든 영상인데, 이 통신회사, 우리나라 KT, <laughs> 어떤 걸 하면 안 되는데, 트루 모브 H라고 하는 그 통신회사인데, 거기에서 찍은 광고 영상입니다. 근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린아이가 약국에서 약병을 훔친 거예요. 이 약병을 훔치고 나서 들통난 거예요. 그래서 아줌마가 막 혼내켜요. 이놈의 자식 왜 이런 걸 훔쳤어 하면서 니네 부모 막 이러면서 막 굉장히 혼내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목격한 건너편 음식점 사장님이 어머니가 아프셔서 약을 훔치려는 꼬마를 안타깝게 생각하시고 돈을 대신 내어줍니다. 그리고 딸을 시켜서 따뜻한 야채 수프 하나를 더 꺼내다가 거기다 같이 해갖고 그 약에 건너줘요. 애는 그거 받고서는 도망치듯 막 도망갑니다. 뛰어가요.
근데 30년이 지난 어느 날 그 음식점 주인 아저씨는요, 갑자기 뇌출혈로 정신을 잃고 쓰러집니다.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는데 문제는 그때 나온 치료비가 감당이 안 될 만큼 나온 거예요. 거의 한화로 2,700만 원 정도 치료비가 나왔더라고요. 아버지의 담당 의사로부터 또 이 아버지가 굉장히 문제가 심각하다는 그 얘기를 듣고 딸이 망연자실하면서 어떻게 해서든 이 치료비도 돼야 되니까 아버지랑 같이 운영했던 가게도 급히 내놓습니다. 팔아버리려고요. 그런데 아버지 병간호를 하다가 옆에서 잠들고 있다가 일어나 보니까 옆에 있던 편지 한 통을 보게 됩니다. 누군가가 어마어마한 치료비를 다 내준 겁니다. 다 영원이에요. 30년, 그리고서 거기에 뭐라고 돼 있냐면 30년 전 이 모든 비용은 이미 지불하셨습니다 라는 내용으로. 무슨 얘기예요? 30년 전에 도움을 받았던 그 아이가 바로 그 주인 아저씨를 담당하게 된 의사 선생님이었던 겁니다. 자기가 어릴 적 받았던 그 은혜 다시 나누게 되는 아름다운 이야기의 영상인데요. 한번 그 영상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훨씬 더 앞에서 해야 되는데요. 끝부분인데요. 여긴 끝부분이거든요. 더 앞에, 훨씬 더 앞인데요. 더 앞에요. 네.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이야기의 영상에서 커서 의사가 되었던 그 아이는 뭘 안 겁니까? 30년 전 받은 은혜를 안 거예요. 30년 동안 그 은혜 잊어버리지 못한 겁니다. 그리고 그 나누는 은혜 가운데 나아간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도 이런 걸 이야기하는데 하물며 믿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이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받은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 십자가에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자신의 생명을 아낌없이 주신 바로 그 받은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그 은혜를 어떻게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미 옛적에 받았던 거라고 그거 다 잊어버리고 사시는 건 아닙니까? 아니요. 그 받은 은혜는 우리가 죽는 순간까지도 감사할 수 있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너무나 큰 은혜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받은 은혜 안에서, 복음의 그 은혜 안에서 지금도 감사하며 은혜를 누리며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그 받은 은혜가 있다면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받은 은혜의 자리에서 이제 전하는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건 전도해야 한다고 하는 우리 밀알 추수잔치 이 기간에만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알고 감사하고 있다면 그 은혜가 분명 필요한 영혼들, 그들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 받은 은혜를 우리 평생 동안 전하는 은혜로 살아가야 하는데 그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전하는 은혜 가운데 속에서 잘 못 살아가니까 이번 우리 밀알추잔치를 통해서도 한번 태신자도 더 품어보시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우리 안에 받은 은혜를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전하는 은혜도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나를 변화시킨 그 복음의 은혜가 나를 통해서 전해질 때 또 누구를 변화시킬 수 있을지 우리 믿음으로 기대해 보시고, 믿음으로 그 태신자를 품어보시고, 믿음으로 전도하는 거 한번 도전해 보시면서 오늘 4시처럼 이런 복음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 우리 교회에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되돌아봅니다. 예수님의 생명을 주시기까지 그 어떤 말로 표현 못할 놀라운 은혜를 우리 가운데 주셨습니다. 이렇게 받은 은혜를 갖고 살아가는 성도들인 우리가 어떻게 전하지 못하겠습니까? 주님, 우리 성도들 모두가 받은 은혜의 자리에서 전하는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전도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전하면서 더욱더 나를 변화시킨 복음의 역사가 흘려보내는 저 영혼들을 통해서도 분명 복음의 역사가 일어날 거라는 이 믿음을 갖고 열심히 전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